2023년 심뇌혈관 예방관리주간 고혈압 바로알기. 고혈압이란 1. 만성적으로 동맥의 혈압이 올라간 상태. 2. 최고혈압이 140, 최저혈압이 90 이상인 경우. 3. 대부분의 고혈압은 원인을 모르는 본태성 고혈압이에요. 증상이 없으면 고혈압이 아닐까요? 혈압은 상승해도 일정 수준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30대 이상 국민의 3명 중 1명은 고혈압 환자이고 고혈압 환자 10명 중 3명은 자신이 고혈압 환자인 것을 모릅니다. 저는 증상이 없는데 관리해야 할까요? 고혈압의 대표적인 합병증으로 뇌경색, 뇌졸중을 포함한 뇌혈관 질환과 심근경색, 협심증을 포함한 심장질환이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약 4%는 위와 같은 합병증을 겪고 있어요. 건강검진을 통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진단받은 후에는 증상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평택보건소 A동 1층에 있는 건강상담실에서는 혈압과 혈당 검사, 질환교육, 합병증 검사 그리고 건강상담과 함께 꾸준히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나의 혈관 숫자를 알고 함께 심뇌혈관 질환 예방해요. 자세한 내용 및 문의는 아래 번호로 전화주세요.